아침 식사 후 엘테 대학에서 자전거를 타고 부다파트 지역에 왔다. 아침부터 건물 외벽 청소에 분주하고 공원 안에는 학생들이 삼삼오오 모여 조병활동을 하고 있다. 이 평화로운 환경에서 어떤 창의적인 대화가 오갈지 궁금하다. 시원한 아침 바람과 함께 인적 드문 산책로를 달린다. 새소리와 싱그러운 나무들이 주는 청량하고 행복한 기분은 쉽게 지워지지 않는다. 산책로의 양옆으로 펼쳐진 강가와 건물들도 평화롭기 그지없다. 아침 산책을 마치고 집 앞에서 버스를 타고 버스 종점으로 가보았다. 사십 분 정도 타고 Budapest의 경계에 있는 마을에 왔다. 두 개의 큰 쇼핑몰이 있고 하나는 무역센터인데 중국의 물품 전시장과 많은 무역회사들이 입점해 있다. 다른 하나는 아시아센터이다. 중국의 물품을 위주로 소매상들이 입점해 있다. 두 개의 건물로 이루어져 규모도 상당히 큰데 놀랄만한 가성비의 중국 물품들이 넘쳐난다. 세계의 공장으로 위상을 떨치는 중국의 저력을 확인한다. 슈퍼마켓에는 한국 음식들도 제법 판매하고 있다. 주변에 트레킹 코스가 있는데 걷지는 않았다. 유대인 지구에 있는 레스토랑 아라즈에서 점심 특선을 먹었다. 스프와 메인 그리고 디저트가 일 인당 만 사천삼백 원으로 저렴하다. 오후에는 한국 영화 로기완의 엑스트라로 선정되어 출연을 했다. 보조 출연자 모집 공고를 우연히 보고 신청을 했는데 선정된 것이다. 난생 처음 영화 촬영 작업을 옆에서 지켜볼 수 있고 잠깐이지만 영화 속 인물이 된다는 생각에 몹시 흥분이 된다. 오늘 촬영신에는 네 명의 배우가 출연한다. 탈북 과정에서 어머니를 잃은 채 삶의 마지막 희망을 안고 벨기에에 도착한 탈북자 Loh Kiwan 역에는 Song Joongki가, 삶의 이유를 잃어버린 여자 마리 역에는 영화 시동에서 강인한 인상을 남긴 최성은이 마리로 출연한다. 재벌집 막내 아들에서 Song Joongki 씨의 작은 아버지였던 조한철 배우가 마리의 아버지 역이고 단역으로 허선행 배우가 출연한다. 다행히 촬영 장소가 집에서 걸어서 십 분 거리의 교회이다. 교회 주변의 골목길과 도로 중앙에는 텐트와 트럭들로 빽빽하다. 저마다 맡은 임무를 수행하느라 분주하다. 보조 출연자는 현지인과 한국인 모두 이십여 명이다. 그 중에서 우리 부부는 배우들 사이에 앉아서 리액션을 하는 가장 중요한 역할을 맡았고 감독에게 직접 연기 지도도 받았다. 을 듣고 밥차에서 배우들과 같이 저녁도 먹고 저녁 여덟 시부터 새벽 두 시까지 촬영을 했다. 반복된 촬영에도 전혀 지루하거나 피곤하지 않았다. 감독과 스태프 모두 보조 출연자들을 대하는 태도가 정중하다. 출연비를 받고 나서는데 김밥까지 챙겨주신다. 평생 잊지 못할 소중한 추억을 챙겼다.